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애플은 최신 아이패드 신형으로 태블릿 경험에 혁명을 일으켰습니다. 강력한 성능, 아름다운 디스플레이, 편리한 기능으로 무장한 이 새로운 기기는 작업, 창의력 발휘, 엔터테인먼트 즐김의 새로운 기준을 세웁니다. 애플 아이패드 신형 찾아보시는 분들 많으시죠? 어떤 곳이 조금이나마 저렴한지, 메리트 있는지 배송이나 후기 등 고려해 보실 거라고 생각해요. 저 또한 조금이나마 싸고 퀄리티 좋은 곳에서 사려고 노력하는 것 같은데요. 먼저 바쁘신 분들을 위해 미리 말씀드리면 애플 아이패드 신형 핫딜 혜택 정보를 아래 남겨놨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해 보시길 바랄게요. 마침 사전 예약 할인도 괜찮게 하고 있어서 좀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었는데 할인 정보이기도 하니 참고 참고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